한일 톱텐쇼 50회, 박서진 저어라로 주간 베스트송 수상. 지난주 뒤이은 깜짝 1위. 다음 후보곡은 오 마이 갓. 다음 주 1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여러분의 트로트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뮤직 스포트라이트입니다. 오늘은 가슴 벅찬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트로트의 아이콘, 가수 박서진이 한일 탑텐쇼 50회 주간 베스트송의 영광스러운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지난 28일 MBN 한일 탑텐쇼 공식 계정에는 한일 탑텐쇼 50회 주간 베스트송 박서진 축하드립니다 라는 글이 게재되며 이 기쁜 소식을 알렸습니다. 한일 탑텐쇼 측은 이어서 다음 주 선정될 주간 베스트송 후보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라고 덧붙이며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치열했던 50회 베스트송 경쟁, 저어라의 감동적인 승리. 앞서 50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는 쟁쟁한 아티스트들의 명곡들이 대거 포진해 있었습니다. 별사랑의 백치아다다, 진해성의 청실홍실, 제하의 사랑은 어디에, 그리고 박서진의 저어라가 강력한 후보로 올랐습니다. 이 외에도 진해성의 꽃길, 박서진, 에녹, 최수호의 세월아 청춘아, 마이진의 삼수갑산, 대녹의 참곱던 그대, 린의 대전 브루스, 최소의 오늘밤에 등 다채로운 곡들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처럼 치열한 경쟁 속에서 팬들의 뜨거운 투표로 선정된 50회 주간 베스트송은 바로 별표 별표 박서진의 저어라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의 감성적인 보컬과 가슴을 울리는 멜로디가 많은 팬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하며 압도적인 지지를 이끌어낸 것입니다. 이는 박서진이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노래 그 자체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결과였습니다. 1주년 특집 윤명선 칭찬 가요제의 성공적 피날레. 한편 지난 27일 방송된 한일 탑텐쇼 51회는 1주년 특집 별표 별표 윤명선 칭찬 가요제 별표 별표로 화려하게 꾸며졌습니다. 이날 방송은 전국 기준 4.2%, 닐슨 코리아 기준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여전히 높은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한일 탑텐쇼 측은 몇 년치 칭찬 다 받았어요. 행복했던 1주년 특집이라며 1주년 특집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윤명선 칭찬가요제는 혹독한 심사평으로 유명한 윤명선 작곡가가 직접 출연하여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평가하고 칭찬을 아끼지 않는 특별한 포맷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박서진이 어머나로 파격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최종 MVP가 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의 깜찍하고 귀여운 댄스와 함께 곡에 담긴 슬픈 감정을 동시에 표현해 윤명선 작곡가로부터 아름답게 슬픈 건 처음 봤다 오는 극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는 박서진이 단순히 저어라로 주간 베스트송을 차지한 것을 넘어 어머나를 통해 자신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과 무대 소화력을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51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 공개. 다음 1위는 누구? 한일 탑텐쇼는 51회 방송 후에도 이번 주 주간 베스트송 후보를 알려드립니다. 한일 탑텐쇼 방송 후 자투표 이 곡은 선정됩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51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를 공개했습니다. 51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는 다음과 같은 쟁쟁한 곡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마이진 and 별사랑, 짝짝. 신승태, 사랑의 콩깍지. 박서진, 어머나. 신성, 막가리. 진해성 and 아키, 두 줄기 눈물. 별사랑, 냉무새. 에녹, 나야나. 김다현, 당신은 어디 있나요? 이 중에서도 특히 박서진의 저머나는 51회 윤명선 칭찬가요제에서 MVP를 차지한 곡인 만큼 다음 주 주간 베스트송에서도 강력한 1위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과연 박서진이 2주 연속 주간 베스트송을 차지하며 한일 탑텐쇼의 새로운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팬들의 참여가 만드는 역사, 투표 안내. 주간 베스트송 투표는 크레아 스튜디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한 아이디로 하루에 3곡까지 투표가 가능하며 51회 주간 베스트송 투표는 오는 6월 2일까지 진행됩니다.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아티스트에게 큰 힘이 되고 한일 탑텐쇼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한일 탑텐쇼와 박서진 가수님에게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닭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한일 톱텐쇼 50회 주간 베스트송의 주인공이 됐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28일 MBN 한일 톱텐쇼 공식 계정에는 한일톱쇼 50회 주간 베스트송 박서진 축하드립니다. 라는 글이 게재됐습니다. 한일 톱텐쇼 측은 다음 주 선정될 주간 베스트송 후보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라고 덧붙였죠. 뜨거운 경쟁 속 저어라의 승리. 앞서 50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는 별표 별표 별사랑의 백치아다다, 진해성의 청실홍실, 제하의 사랑은 어디에, 박서진의 저어라, 진해성의 꽃길, 박서진 and 에녹 and 최수호의 세월아 청춘아, 마이진의 삼수갑산, 제녹의 참곱던 그대, 린의 대전 브루스, 최소의 조늘밤의 별표 별표가 올랐습니다.
이 중 팬들의 투표로 선정된 주간 베스트송은 바로 별표 별표 박서진의 저어라 별표 별표였습니다. 저어라는 박서진 특유의 감성과 시원한 가창력이 돋보이는 곡으로 발매 당시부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주간 베스트송 선정은 박서진의 변함없는 인기는 물론 저어라가 가진 대중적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다양한 장르와 매력을 가진 쟁쟁한 후보들 속에서 저어라가 1위를 차지했다는 점은 박서진의 영향력을 실감하게 합니다. 한일 톱텐쇼 1주년 특집, 윤명선 칭찬가요제와 시청률 고공행진. 지난 27일 방송된 한일 톱텐쇼 51회는 1주년 특집 윤명선 칭찬가요제로 꾸며졌습니다. 이날 방송 시청률은 전국 기준 4.2% 닐슨 코리아를 기록하며 뜨거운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한일 톱텐쇼 측은 몇 년치 칭찬 다 받았어요. 행복했던 1주년 특집이라며 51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를 공개했습니다. 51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는 별표 별표 마이진 and 별사랑의 짝짝, 신승태의 사랑의 세이, 박서진의 어머나, 신성의 막걸리, 진해성 and 아키의 두 줄기 눈물, 별사랑의 앵무새, 제녹의 나예요, 김다현의 당신은 어디 있나요, 별표 별표가 올랐습니다. 투표는 크레아 스튜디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참여할 수 있으며 한 아이디로 하루 3곡 투표가 가능합니다. 51회 주간 베스트송 투표는 오는 6월 2일까지 진행됩니다. 박서진, 윤명선 칭찬가요제 MVP 쾌거. 한편 한일 톱텐쇼 51회 윤명선 칭찬가요제에서 박서진이 어머나로 최종 MVP가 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박서진이 음원 차트에서의 강세뿐만 아니라 라이브 무대에서의 퍼포먼스 및 가창력으로도 최고의 실력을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어머나는 박서진의 깜찍하고 귀여운 매력을 한껏 발산한 무대였기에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윤명선 작곡가는 박서진의 어머나 무대를 보며 별표 별표 현역가왕 심사 보는 것보다 힘듭니다. 어머나 무대를 1000번 봤는데 아름답게 슬픈 건 처음 봤다 별표 별표고 극찬하며 그의 무대 장악력과 표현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박서진이 단순한 퍼포먼스 가수를 넘어 곡의 감성을 완벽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갖춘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 박서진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 박서진은 최근 더 트로트에서 아쉽게 3위를 차지했지만 음원과 소셜미디어 점수에서는 압도적인 1위를 기록하며 팬덤의 강력한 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일 톱텐쇼 50회 주간 베스트송과 51회 윤명선 칭찬가요제 MVP 선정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대중성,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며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와 퍼포먼스를 가미하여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는 박서진이 왜 트로트의 미래라 불리는지, 그리고 왜 그가 이토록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앞으로 박서진은 모스키노 광고 모델로서 패셔니스타의 면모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무대와 노래는 늘 기대 이상의 감동을 안겨주었기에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활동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는 매주 화요일 밤 트로트 음악의 진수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을 비롯한 많은 가수들이 보여줄 멋진 무대와 새로운 기록들을 기대해 봅니다. 계속해서 많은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뮤직 스포트라이트가 전해드리는 흥미진진한 소식은 계속됩니다. 지난 한일 탑텐쇼 50회에서는 또 한 번 박서진 가수님의 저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28일 MBN 한일 탑텐쇼 공식 계정에는 별표 별표 한일 탑텐쇼 50회 주간 베스트송 박서진 축하드립니다. 별표 별표라는 기쁜 소식이 게재되었습니다. 이로써 박서진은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저어라로 한일 탑텐쇼 50회 주간 베스트송의 영광스러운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한일 탑텐쇼 측은 다음 주 선정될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 대한 기대 또한 잊지 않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매주 팬들의 직접적인 참여를 통해 최고의 곡을 선정하는 한일 탑텐쇼만의 특별한 방식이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요인임을 보여줍니다. 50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는 쟁쟁한 곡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별사랑의 백치아다다, 진해성의 청실홍실, 제하의 사랑은 어디에, 박서진의 저어라, 진해성의 꽃길, 박서진 and 에녹 and 최수호의 세월아 청춘아, 마이진의 삼수갑산, 제녹의 참곱던 그대, 린의 대전 브루스, 최소의 조늘밤 등 장르와 세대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곡들이 시청자들의 선택을 기다렸습니다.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팬들의 압도적인 투표로 선정된 주간 베스트송은 바로 별표 별표 박서진의 저어라 별표 별표였습니다.
이는 저어라가 가진 대중성과 박서진 가수님의 변함없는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결과였습니다. 저어라는 박서진 특유의 감성과 가창력이 잘 살아있는 곡으로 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해왔습니다. 한일 탑텐쇼 1주년 특집, 윤명선 칭찬가요제에 빛나는 순간들. 한편 지난 27일 방송된 한일 탑텐쇼 51회는 프로그램 1주년 특집으로 윤명선 칭찬가요제로 꾸며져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날 방송은 전국 기준 4.2%, 닐슨 코리아 기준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화요일 예능 최강자의 면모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한일 탑텐쇼 제작진은 몇 년치 칭찬 다 받았어요. 행복했던 1주년 특집이라는 소감과 함께 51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를 공개했습니다. 51회 주간 베스트송 후보 역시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후보에는 마이진 and 별사랑의 짝짝, 신승태의 사랑의 세레나데, 박서진의 어머나, 신성의 막가리, 진해성 and 아키의 두 줄기 눈물, 별사랑의 앵무새, 제녹의 나예요, 김다현의 당신은 어디 있나요 등이 올랐습니다. 이처럼 매회 쟁쟁한 실력자들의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것이 한일 탑텐쇼의 꾸준한 인기 비결 중 하나입니다. 팬들의 참여는 한일 탑텐쇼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주간 베스트송 투표는 크레아 스튜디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참여할 수 있으며 한 아이디로 하루 3곡까지 투표가 가능합니다. 51회 주간 베스트송 투표는 오는 6월 2일까지 진행되어 어떤 곡이 다음 주 영광의 주인공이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아티스트에게 큰 힘이 되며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요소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머나로 최종 MVP, 박서진의 진정한 가치 입증. 특히 이번 51회 윤명선 칭찬가요제에서는 박서진이 어머나로 최종 MVP가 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윤명선 작곡가로부터 현역가왕 심사 보는 것보다 힘듭니다. 어머나 무대를 1000번 봤는데 아름답게 슬픈 건 처음 봤다라는 극찬을 받으며 승리를 따낸 박서진은 결국 최종 MVP의 영예까지 안게 되었습니다. 이는 박서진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곡을 재해석하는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명백히 보여주는 결과였습니다. 어머나라는 곡은 대중에게 익숙한 히트곡이지만 박서진은 이 곡에 자신만의 색깔을 입혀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깜찍하고 귀여운 댄스는 물론 그 안에 숨겨진 깊은 감정선은 윤명선 작곡가뿐만 아니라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MVP 수상 후 박서진은 더 열심히 하라는 뜻인 것 같아서 잘해보겠습니다 라며 겸손하면서도 뜨거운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로부터 더욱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윤명선 작곡가 역시 이렇게 혼신을 다하는 가수들을 위해서 나도 혼신의 힘을 다해 음악 작업을 하겠다라는 감동적인 소회를 전하며 훈훈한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작곡가, 그리고 프로그램 제작진이 모두 한마음으로 최고의 음악을 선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박서진의 MVP 선정은 그의 개인적인 영광을 넘어 한일 탑텐쇼가 추구하는 진정성 있는 음악과 아티스트에 대한 존중이라는 가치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박서진의 끊임없는 진화와 팬덤의 힘. 박서진은 데뷔 초부터 장구의 신이라는 독특한 수식어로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음악적 역량을 갈고 닦으며 보컬리스트로서의 면모를 강화해왔습니다. 이번 한일 탑텐쇼에서의 활약은 그가 단순히 퍼포먼서가 아니라 깊은 감정 표현이 가능한 뛰어난 보컬리스트임을 다시 한번 입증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어라로 주간 베스트송을 차지하고 어머나로 윤명선 칭찬가요제 MVP까지 거머쥔 것은 그의 이러한 끊임없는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박서진의 성공 뒤에는 그의 강력한 팬덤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저어라의 주간 베스트송 선정 역시 팬들의 적극적인 투표가 있었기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또한 그의 무대에 대한 뜨거운 반응과 온라인에서의 활발한 소통은 그가 가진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를 엿볼 수 있게 합니다. 박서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는 팬들에게 나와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라는 친밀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아티스트와 팬덤 사이에 더욱 단단한 유대감을 형성하며 박서진의 활동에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팬덤의 이러한 지지는 박서진이 앞으로 더 큰 무대와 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박서진의 영향력. 박서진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지평을 넓히는 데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퍼포먼스를 가미하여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물고 트로트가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음악이 가진 잠재력을 보여주며 앞으로 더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트로트 장르에 도전하게 하는 긍정적인 자극이 될 것입니다.
한일 탑텐쇼와 같은 프로그램은 박서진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재능을 펼치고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중요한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박서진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팬들에게도 자신의 매력을 알리며 글로벌 팬덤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한일 문화 교류의 장으로서 한일 탑텐쇼는 단순한 음악 예능을 넘어선 문화적 가치를 지니며 그 중심에서 박서진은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박서진과 한일 탑텐쇼에 대한 기대. 이번 한일 탑텐쇼 50회 주간 베스트송 선정과 51회 윤명선 칭찬가요제 MVP 수상은 박서진 가수님의 빛나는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이 만들어낸 값진 결과였습니다. 그는 언제나 팬들의 기대 이상의 무대를 선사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이 어떤 새로운 음악과 퍼포먼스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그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또한 한일 탑텐쇼는 매주 새로운 주간 베스트송 후보를 공개하며 시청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시청과 사랑, 그리고 응원은 이 프로그램과 아티스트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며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서진 가수님과 한일 탑텐쇼의 다음 행보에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감동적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음악은 계속되어야 합니다.